요리 초보도 쉽게 쓰는 토마토홀. 이 토마토들로 요리가 달라질 거예요. 이탈리아의 정수를 담은 디벨라 홀 토마토 통조림 400g 2개로 요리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신선한 재료 준비가 번거로울 때 이 제품이 해답이 될 것입니다. 엄선된 이탈리아산 토마토를 껍질 없이 그대로 담아 어떤 요리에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로리는 100g당 단 18kcal로 부담 없이 다양한 요리에 사용하세요. 고객 후기에서도 그 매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엄마표 원팬 스파게티에 사용하여 뛰어난 맛과 식감을 선사했고 전자레인지로 빠르게 만든 토마토 스프에 깊은 풍미를 더했다고 합니다. 이제 디벨라 홀 토마토와 함께 요리의 즐거움을 마음껏 느껴보세요. 대용량 토마토홀로 요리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요리할 때마다 토마토가 부족해 고민이셨다면 이제 그 고민은 끝났습니다. 롱고바지 포모도리 2.55kg 토마토홀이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대용량이라 가정이나 음식점에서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한 번의 구매로 여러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이제 토마토가 부족할 걱정 없이 풍부한 요리를 즐겨보세요. 사용자들은 매장에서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맛과 양이라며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꼼꼼한 포장까지 마음에 든다는 후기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를 풍부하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롱고바디 포모도리 2.55kg 토마토홀을 선택해보세요. 프리미엄 퀄리티의 산줄리아노 포모도리 토마토홀 필라티. 이 제품은 미래의 요리에 혁신을 가져옵니다. 이제 신선한 토마토를 필요할 때마다 마트에서 구입하는 번거로움을 끝낼 때입니다. 이 특별한 토마토홀 필라티는 2026년까지 보관이 가능하여 언제든지 신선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뛰어난 선택입니다. 고객들의 리뷰에 따르면 요리에 있어 본연의 풍미와 견고한 형태를 유지하는 것이 큰 장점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특히 파스타나 수프에 사용했을 때 그 자연스러운 단맛과 뛰어난 식감이 요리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차원의 신선함을 경험해보세요. 산줄리아노 포모도리와 함께라면 요리는 더 이상 단순한 과정이 아닌 예술로 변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제품과 함께 주방에서의 창조적 변화를 시작하세요.